하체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십 초씩 여덟 세트 각 유산소와 근력 네, 네 세트씩 나눠가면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근력 운동일 때는 한쪽 발을 step box corner up에 올리신 상태에서 천천히 네, 사 카운트에 내려가셨다가 올라올 때 좀 더 빨리 하나, 둘, 셋, 넷, up 식으로 올라오실 거고요. 그리고 유산소성 심폐를 강하게 만드는 운동에서는 step up, 킥. 자, 누군가 마음에 안 드는 평소에 스트레스를 날려버린다는 느낌으로 한 방에 힘껏 차주시는데 이때 복부의 힘으로 네, 킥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나오면 바로 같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Welcome to Tabata.
자, 오른발부터 등 말리지 않게 가슴 열어주시고 발끝은 골반 방향.
Three, two, one, go.
최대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up. 하나, 둘, 셋, 넷, up. 둘, 둘, 셋, 넷, up. 다섯, 둘, 셋, 넷, up. 자, 마지막. 자, 버티고 있는 다리 엉덩이 쪽 힘주시고 최대한 천천히 내려갔다가 up.
Three, two, one. Rest.
Rest. 자, 호흡 정리하시면서 반대발
Five, four, three, two, one, go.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up. 다시 둘, 둘, 셋, 넷, up. 자, 일어날 때도 다 일어서시는 게 아니에요.
Ten to go.
무릎을 펴기 직전까지 힘을 유지하시고
Five, four, three, two, one.
네.
Rest.
자, 다시 발 바꿔서 지금 동작이 굉장히 부드러운데도 강한 자극을 느낄 수가 있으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go.
최대한 버티면서 피기 직전에. 자, 올라올 때 좀 더 빠르게 up.
Three, two, one.
어, 벌써 다리가 부들부들 떨리고 있어요.
Rest.
Rest. 근력 운동의 특징은 항상 늘려주는 구간에 저항을 하면서 천천히 이완하고 저항하고
Five, four, three, two, one, go.
천천히 발 뒤꿈치에 힘을 주세요. 후! Slow down. 천천히 저항감을 느끼면서
Ten to go. Five to go.
자, three, two, one and up and rest.
Three, two, one. Rest.
호흡 정리하시고 자, 이번에는 바로 knee kick.
Five, four, three, two, one, go.
자, 유산소 빠르게 발 바꿔서 킥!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세요. 후! 복근의 힘으로 후!
자, 내 몸통을 핵주 짜듯이, 쥐어 짜듯이, 후, Rest.
Two, one. Rest.
후. 다시 한번. 오, 지금 막 스트레스가 풀리고 있어요.
Five, four, three,
자, 오른발부터 Up!
one. Go.
동작은 크게, 강하게. 자, 복근이 짜지는 거 느껴지시나요?
Ten to go.
강하게. 팔도 크게.
Five, four, three, two, one.
오, Rest.
Rest.
자, 마지막 세트. 오, 지금 심장이 막 강하게 펌프질을 하고 있네요.
Five, four, three, two, one.
자, 오른발부터 Go!
Go.
오, 화이팅! Up, kick, up, and kick.
Ten to go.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네, 어떠셨나요? 어, 자, 마지막은 빠르게 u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Go.
하실 수 있는 만큼 심장을 마지막으로 burn up. 자, 배에 힘 주시고
Ten to go.
팔도 크게 rowing.
Five, four, three, two, one.
어, 네, 끝났습니다.